레오나. 와, 근데 나 하이눈 레오나 봐. 오, 이거 전설 스킨이에요. 이거 아세요 이거? 레오나 하는 사람 없어서 이거 본 적 없는데 이거 좀 이뻐. 야, 레오나. 야, 이거 양산 펼쳐요 이거.
최선을 다해 가꾸는 자가 최고의 기량을 떨치는 법.
집 간 건가? 야, 양산. 약간 이거 무슨 풍이라 하지 이걸? 유럽풍이라 하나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유럽풍이라 하나? 약간 중세 유럽 그런 거라 그러나 어쨌든 좀 이뻐.
비가 와도 난 멈추지 않아요.
<clears throat> 수영장 레오나가 더 이쁘지 않나? 와, 알, 알지 못한다 이 사람. 레오나는 하이눈 레오나가 제일 이뻐요 선생님.
이런 건 무도에서 배우죠.
레오나 하이눈 미만 잡이야. 이거 일러스트부터 그냥 귀티가 흘러 넘치지 않습니까? 제가 또 이거 일러스트 알아보는 거에 신이거든. 이거 일러스트도 이제 저는 스킨 인게임이 이뻐도 일러가 안 이쁘면 안 쓰는 타입인데 이거 합격점. 레오나 스킨 좀 최고예요. 이거 레오나 필수 스킨. 웨스턴 풍이요?
실패하면
웨스턴이 서구 아닌가? 이게 그 뭔 풍인지 알잖아요. 약간 스파이 패밀리 풍이잖아 이게. 아니, 그렇게 얘기하니까 좀 없어 보이긴 하네. 좀 때리고 약간 기다렸다가 들어가면 렐 풀 없어가지고 이기지 않나? 아닌가? 풀 있나? 뭐야, 삼 레벨. 근데 솔직히 진짜 애매한 거 알아요? 일단 스턴 걸어놨다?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잡았다.
막아야죠.
일단 이거 스턴 걸고. 그러면 일 대 삼이거든요 그거? 어? 내가 일 대 삼 하네? 살려줘. 이거 살긴 했다 이거? 가도 될 것 같은데? 끌어봐. 나이스. 와, 이게 레리 맞... 야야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. 아니, 사일이 왔네? 언제 왔어요 형? 아, 이거 렐 풀, 아, 나 풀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있었네.
복수를 위해 돌아온 모두 꿰뚫어
까비. 요네님 진짜 무지성 라인 푸시 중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따나? 나이스. 이거 한 대 때리면 킬. 형 거기서 방금 미니언을 때린 거예요? 아, 탈리아 킬 주려고? 그럼 인정. 아, 탈리아 킬 주려고 그런 거면 인정. 그럴 수 있지.
알면 알수록 모르게
와, 요네 진짜 채굴 얼마나 하고 있어. 와, 이제 한 칸. 야! 뭐야?
Quadra kill.
이거 진짜 처음에 레오나가 죽어서 상황이 이렇게 된 것 같다. 레오나가 안 죽었으면 얘네 안 들어왔어. 바론 주게?
날 용서할 자
아니 그 뭐 어떡 어떡하라고 이거. 아니, 아 얘들아, 아니 바론을, 아니 그 얘들아 레나타 있는데 그래도 이건 해야지. 이거 주면은 우리 다 지잖아. 이거 주면 지잖아. 먹고 있잖아. 얘들아 와야지. 아 형 그걸 궁을 좀 빨리 쓴 것 같기도 하고 좀 이따 쓰지. 그거 쟤들 저거도 없는데 내, 저 스틸이라도 하게.
초월은 그림자만 있는 게 아니야.
어, 막았다. 역시 형이야. 역시 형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. 아, 나 이거 적궁이었네. 아이씨 깜짝.
아, 트페 공 못 봤다. 아, 무시했어가지고. 아, 게임이 게임이 이게 뭐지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슈뢰딩거의 다따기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롤은 판수가 많아지면 오십 퍼센트 승률에 근접하지만 막상 보면 쌀과 고구마는 판수가 많아질수록 오십 퍼센트에서 점점 떨어진다.
아니에요. 오십 퍼센트 근접, 근접이긴 해. 사십구 퍼센트면 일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서 근접이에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, 어쨌든 아, 미커치님 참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방송한다고 진짜 뭐야? 나 뒷삭 안 하는데? 뒷삭이요? 나 뒷삭 안 하는데 뭐야? 닉네임 뭐예요? 나 뒷삭은 나 뒷삭 같은 파렴치한 짓 안 하는데 니 아마 아이디가 바뀐 거 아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쨌든 아, 라우라. 그 어... 라우라구나. 어, 잠깐만, 누구지? 잠깐만, <laughs> 기억이 안 나서 그런데 잠시만요. 괜히 이거는 거라면 침묵질이 될 수 있으니까 일단 게임 좀 합시다. 형 그만, 그, 아, 형 그만 죽어봐요. 형 진짜 아오 개 같은 거 있다. 따 이거. 야 이거 아오 씨 안 보여. 아오. 야야야 이거 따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살았다. <laughs> 설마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우리 풀 없으니까 정신 못 차리고. 탈리아 한번 죽였어. 선생님! 저 기억이 납니다! <laughs> 잠시만요. 아, 그, 예? 아, 잠시만요. 아, 맞네. 어, 잠깐, 유미 판수가. 맞아, 맞아. 유미 판수 보니까 기억 확실하게 난다. 유미 판수 이천 판 하시는 분. 아, 맞아, 맞아. 아, 아, 기억났어, 기억났어. 어, 맞네. 유미 하던 분. 아, 원래 친목 같은 걸 엄청 좋아하지 않았거든요. 근데 연락이 많이 오길래 그, 제가 뭔가 그냥 그만해달라고 말하기도 좀.
방송 화이팅.
선생님, 그, 제가 친추를 다시 걸까요? <laughs> 잠깐만요. 잠깐. 아유, 씨에스 뒤에 있으니까. 아유, 선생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방송 화이팅 하겠습니다. 라울라님. 당신의 유미 덕분에 정말 많이 이겼습니다. 아유, 선생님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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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기억났다, 이제. 돈을 이십만 원 때려 박으니까 진짜 무조건 다 기억났다, 이거. 탈리아랑 빅토르요? 못하긴 해. 제가 순혈 원딜러라 그런 더러운 건 몸에 들이지 않는 편. 순혈이라 제가 아유 쉽지 않더라고요 그거. 약간 제가 잠깐 일탈했던 적이 언제냐. 제가 정글 리신으로 케이디에이 삼 점 칠 보이죠? 진짜 미친 슈퍼 루키. 삼 다시 정글 그브요? 제가 그래서 그브 정글 몇 번 해본 적 있어. 그브 정글 그때 뭐야 그 원딜 가다가 원딜에 실증 느껴가지고 정글 가봤는데 그때 어 나 그때 봤던 근데 유튜브가 앰비션 유튜브다.
앰비션님 그 레이브즈 정글 하는 거 검색해가지고 그때 봤었어.
되었습니다.
그때 그냥 아 정글러 하는 방송 그 프로분 누구 있나, 프로 정글러 방송분 생각보다 많이 없잖아요. 앰비션님이 딱 생각나는 거야. 삼 년 전인가? 아 삼 년 전이겠다. 앰비션님 하실 때니까 유튜브. 그때 봐서 아마 어. 와 그때부터 약간 야 이게 인연이었네 이제 생각해보니까. 그러네 이게. 와우 역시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랬더니 내가 유튜브를 먼저 봤었구만. 에이, 저도 사 코어긴 해요. 이즈랑 코어는 똑같아. 이렇게 따지면 이 지금 드레이븐 굉장히 강한 사람. 까비. 근데 레드는 안 드시는 편인가? 야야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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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야야 이 없어 이 없어 이거. 그렇지 나이스. 야 어디서 이를 빼는데 죽어야지. 뭐야 이제 배달하는데? 이거 이거 봐줘야 돼. 이거 렉 봐줘야 돼. 렉 봐줘야 돼 이거. 야 빼 빼 빼. 이제 렉 봐줬다. 어 들어온다고? 해봐 해봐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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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 해봐. 여기 있네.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어 이제 던졌다. 컷.
처치했습니다.
점멸평타 컷! 어! 서브들 제대로 넣어줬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리 이속이. 그렇지 다행이다. 게임 끝났다. 제제! 야 막판에 잘했다. 어 막판에 잘했다.
남.
야 막판에 막판에 또 시원하게 잘했으면 좀 게임 이겨야지. 이런 얘기 해도 되나? 그냥 근데 원래 아침에 일어나면 그래요? 나는 그래 본 적 없었던 것 같은데. 원래 그러나? 아니 아니 울지 말고. 아니 그, 그 기능은 하게 하지요. 기능은 하는데 아침에 그러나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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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그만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어 아니 나, 나 진짜 몰랐어 나. 어, 나, 너 뭐, 어 진짜.
울퉁불퉁 멋쟁이 고구마. 예! 길쭉길쭉 날씬한 친구도 있죠. 모양은 달라도 달콤한 고구마. 영양 만점 멋쟁이 고구마.